지금은 귀에서 물이 빠지지 않을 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대한이비인후과 청각사 박영조입니다. 귀에서 물이 빠지지 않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? 샤워 또는 물놀이 후 귀에 물이 들어가서 왕왕거리며 울리는 소리 때문에 많이 불편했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. 어떤 때는 귀에서 물이 쉽게 빠져나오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, 이때 안전하게 물을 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물이 들어간 귀 방향으로 이렇게 콩콩 뛰어보는 거예요. 빠른 시간 안에 물을 뺄 수 있어요. 하지만 물이 잘 빠지지 않는 점이 좀 문제입니다. 두 번째, 귀 방향으로 헤어드라이기 바람을 넣어주는 거예요. 헤어드라이기 바람으로 건조시켜서 안전하게 뺄 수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이 단점입니다. 세 번째, 가까운 이비인후과 병원에 가서 진료받기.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물을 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하지만 병원까지 가야 하는 번거로움과 약간의 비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면봉을 사용하기. 이 아이템을 가지고 귀지도 파고 물기를 제거하기도 해요. 하지만 면봉은 매우 위험한 물건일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너무 깊숙하게 넣었을 때 고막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면봉 사용 시에는 꼭 귓속 깊숙하게 넣지 말아야 합니다. 끝으로 귀 속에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고막이 위치해 있어요. 이 고막에 손상이 가하지 않도록 물을 안전하게 빼시길 바랍니다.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요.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만날게요.